전라남도는 농업인 월급제 등 농업인이 안정적으로 생활하고 높은 소득을 올리도록 지원을 확대합니다. 달라지는 농림축산 분야 제도와 시책 정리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전라남도가 광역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농업인 월급제를 시행합니다. 농협 수매대금의 60%를 미리 월급처럼 받는 제도입니다. 적게는 30만 원에서 많게는 200만 원까지 지급되고 이자는 도와 시군이 지원합니다. 여성 농어업인을 위한 행복 바우처 금액을 100% 인상해 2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연령도 75세까지 확대합니다. 유기인증 과수와 채소 재배 지원 단가를 과수 150에서 160만 원으로, 채소는 130에서 140만 원으로 올립니다. 친환경 농자재 지원 사업 신청 자격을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받은 농업인에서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받고 의무 자조금을 납부한 사람으로 변경합니다. 벼 보급종 차액을 지원합니다. 우량 종자 보급을 늘리고 종자 구매 부담을 덜기 위해 신규로 벼 정부 보급종을 신청한 농가에 20kg당 10,000원을 지원합니다. 간편하게 논물 높이를 조절하도록 계량 물꼬를 보급합니다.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 대상 품목을 확대합니다. 호박, 당근을 추가해 모두 62개 품목으로 늘립니다. 이외에도 밭 고정 직불금 지급 단가를 헥타르당 55만 원으로, 조건이 불리한 지역 직불금 지급 단가를 농지 65, 초지 40만 원으로 올립니다. 학교 급식에 유전자 조작 농산물을 사용하지 않은 안전한 식자재를 공급합니다. 축사 개보수, 사양관리 등을 위해 녹색 축산 육성기금 융자사업 대상자를 늘립니다. 축사 폭염 대비 고온 스트레스 완화제 지원, 염소 면역 증강제, 곤충 사료 첨가제를 지원합니다. 수입 돼지고기 이력제가 시행되고 축산업 허가와 등록을 강화합니다. 소, 돼지 등 모든 농가의 구제역 백신을 100% 지원하고 닭, 오리 농장에 CCTV 설치 운영을 의무화합니다. 이외에도 임산물 소득원의 지원 대상 품목을 확대하고 산림복지 서비스 이용권을 장애인 연금 수급자, 차상위 계층도 이용할 수 있도록 산림복지 서비스 체험 기회를 늘립니다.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